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뜻깊은 한 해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출고기는 아주 특별합니다. 제가 차를 샀습니다. 칠사공 D M Sport 크롬 delete 작업을 했습니다. 그릴 이거 다 wrapping입니다. 사이드 미러 크롬인데 검정으로 바뀌었고, 출근할 때 연비 체크해보니까 십팔 킬로미터 찍히더라고요. 기름값도 싼데 연비도 좋아. Executive Lounge라는 옵션이 없는데 조금 눕는 자세도 가능합니다. 어, 딱 좋아요. 고객님 차만 이렇게 출고하러 왔다가 제 차를 또 하러 오니까 저 되게 생소합니다. 새롭습니다. 와, Yes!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스타입니다. 여러분 벌써 이천이십오 년 이제 푸른 뱀의 해 을사년입니다. 아무튼 구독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사 년에 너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저도 뭐 판매도 많이 하고 굉장히 뜻깊은 한 해를 보냈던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빌어서 예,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 조스타는 이천이십오 년 새해에도 어, 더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출고기는 아주 특별합니다. 바로 제가 차를 샀습니다. <laughs> 오늘은 조스타 출고기입니다. 원래 제가 이제 패밀리카로 아이엑스 오십을 탔는데 자동차 업종에 일하다 보면 차를 좀 바꿀 기회가 좀 많이 있어요. 사실 바꿀 때가 안 됐거든요. 특히 이제 아이엑스 오십을 패밀리카로 많이 만족스럽게 타고 있었는데 우연찮은 좀 좋은 기회가 있어서 좀 멋있는 차로 바꾸게 됐습니다. 저도 어저께 처음 탔고요. 오늘 두 번째입니다. 차를 보통 이제 차를 구매하면 저 같은 경우도 순정 그대로 타는 편이거든요. 뭐 다양한 튜닝을 많이 하지 않는데 이번 차는 요즘 뭐 차 구매하신 분들 많이 하는 어, 그런 튜닝을 하나 했습니다. 일단 제가 산 차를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칠사공 D M Sport 이십오 년식입니다. 와, 블랙 너무 멋있네요. 여러분 덕분에 칠사공 D로 바꾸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차가 약간 더 멋있을 거예요. 멋있는 이유를 제가 설명드릴게요. 일단 차부터 한번 보여드리고, 근데 뭐 가솔린이랑 디젤이랑 뭐 디자인적인 차이는 없어요. 라이트, welcome light carpet도 너무 멋있고, 뒤에도 아, 크롬 죽이기라고 하잖아요. 그 크롬 delete 작업을 했습니다. 원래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런 크롬 부분이 정말 많거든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차들은 이렇게 이제 알루미늄을 많이 씁니다. 알루미늄. 세븐 같은 경우는 이제 크롬 소재를 많이 활용하는데 어, 크롬을 다 없애고 완전히 그냥 all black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침 여기 또 같은 칠 시리즈가 있어요. 좀 어둡긴 한데 여기 밑에 보면 여기 크롬 보이시나요? 그 디퓨저 쪽에 있고 머플러 있는 디자인 쪽에 크롬으로 되어 있고, 여기 리어 라이트에도 여기 크롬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윈도우 몰딩도 크롬, 도어 손잡이 쪽도 알루미늄 소재로 되어 있고, 여기 사이드 미러 여기 이 연결되어 있는 부분도 그렇습니다. 여기 그릴도 보면 이렇게 그 크롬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크롬이랑 알루미늄이 많이 돼 있는 포인트들이 있는데 크롬 delete 작업을 해서 그걸 다 없앴습니다. 요즘 검정차 사는 분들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어, 크롬 delete 한 부분만 좀 설명을 드리면, 일단 그릴 이거 다 wrapping입니다. 그릴을 이제 블랙으로 wrapping하면 iconic glow가 더 도드라져 보입니다. 불빛만 더 쨍한 느낌이 좀 있어요. 사이드 미러 여기도 wrapping했어요. 그 다음에 윈도우 몰딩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체형으로, 원래 여기 다 크롬이었잖아요. 굉장히 티가 하나도 안 납니다. 그 다음에 도어 손잡이 쪽, 그 다음에 뒤에 리어 램프도 검정으로 톤이 좀 어두워져서 더 도드라져 보여요. 예, 원래 여기 크롬이었잖아요. 크롬인데 검정으로 바뀌었고, 아래쪽에 보면 머플러 팁 형상에 있는 부분과 그다음에 디퓨저 부분 이렇게 다 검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큰 차들이 있잖아요. 이런 칠 시리즈 아니면 뭐 엑스 세븐, 엑스엠 이런 차들은 전 진짜 너무 강추합니다. 제가 이 구매한 차는 칠사공디 M Sport 모델이고요. 차량 금액은 어, 이십오 년식 기준으로 일억 오천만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디스카운트를 고려하면 실제 구매 가격이 좀 더 낮게 할 수 있어요. 한 일억 한 삼천만 원 후반 정도면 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이 차 자체는 이제 삼천 씨씨 디젤 육 기통이고, 디젤차 특성상 아무래도 토크가 좀 높습니다. 토크가 육십육이고, 그리고 연비가 일단 엄청 좋습니다. 공인 연비가 이제 십이 점 오 킬로미터거든요. 복합 연비로. 근데 아까 제가 집에서 회사까지가 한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출근할 때 연비를 체크해 보니까 십팔 킬로미터 찍히더라고요. 제가 가솔린 타고 다닐 때는 연비가 한 십일, 십이 정도 됐거든요. 기름값도 싼데 연비도 좋아. 그래서 대만족입니다. 참. 아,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오토매틱 도어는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딱 물러나면 나오십니다. 실내 시트는 이 타르투포 시트입니다. 이 메리노 시트가 당연히 적용됐고요. 세븐 시리즈의 시트는 총 세 가지거든요. 어, 아마노레라는 시트가 있고, 그 다음에 타르투포 블랙이 있는데, 뭐 이, 이걸 꼭 하고 싶었던 건 아닌데 <laughs> 재고 상황이나 그런 걸 고려해서 예, 타르투포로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건 제가 따로 구매한 매트입니다. 코일 매트인데, 이게 저 되게 추천하는 거는 이게 더원 코일 매트인가 그럴 텐데, 일단 되게 얇고요. 이 코일이 되게 촘촘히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예전 코일 매트 보면 되게 많이 풀리거든요. 이거는 내구성도 강하고 차량 보면 매트가 더러워 보면 차가 더러워 보이잖아요. 그런 부분에서도 굉장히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저 이렇게 이 M 마크 삼색으로 되어 있는 걸 너무 예뻐가지고 좋아합니다. 금액이 궁금하시면 금액은 한 십만 원 정도면 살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열 좌석 같은 경우는 사이, 칠사공디는 이제 저기 셔터 스크린이 없습니다. 그래서 선루프가 이렇게 통유리입니다. 통유리. 저 같은 경우는 뒤에서 뭐 모니터를 거의 보지 않아 가지고 오히려 모니터 없는 버전을 더 선호했거든요. 그래서 칠사공디를 선택한 이유도 있고, 혹시라도 가솔린 중에 셔터 스크린이 없는 거 원하신다 그러면 이제 칠사공 아이 리미티드 버전, 이 차보다 한 천만 원 비쌉니다. 일억 육천 정도 합니다, 가격이. 그래도 시트 보면 Executive Lounge라는 옵션이 없는데 조금 눕는 자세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그 좌석 등받이 각도를 또 마련해줘요. 어, 딱 좋아요. 이게 너무 누워도 오히려 불편하거든요. 저는 아, 좋네요, 확실히. 그래서 Executive Lounge 옵션이 없어서 여기 발판은 따로 없습니다. 딱 눕는 자세는 안 되고 이 정도 각도로만 된다고 보시면 돼요. 와, 썬루프 가운데 일단 크로스바 없고 통유리니까 개방감 진짜 끝내줍니다. 끝내줘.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지만 이십오 년식은 조금 포인트가 요, 여기 있습니다. 이 삼색 스트라이프. 네. 요즘 BMW 실내하면 이 인터랙션 바 때문에 진짜 핫해요. 닫을 때는 여기 버튼을 눌, 아, 눌러주고 내리면 다 되죠. 제가 칠사공디를 어제 그리고 오늘 아침에 한번 타보니까 가장 감동했던 거는 일단 이게 디젤인데요. 시동을 걸고 이제 출발을 하면 진짜 디젤인지 아예 모르겠더라고요. 정차하고 있을 때는 디젤에 약간 정말 아주 미세한 소리 정도 들리는데 정말 주행을 하고 가니까 이게 칠사공아이인지 칠사공디인지 정말 모르겠더라고요. 아, 이거를 고객분한테 얘기 안 하고 말씀드리면 이거 알 수 있을까? 그런 의구심이 좀 들었어요. 그 정도로 조용하다. 트렁크 공간도 칠사공아이랑 똑같습니다. 트렁크 공간이 이제 오백사십 리터인데 예전 칠 시리즈에 비하면 엄청 넓어졌어요. 진짜 넓습니다. 아마 골프백 가로는 무조건 되고요. 골프백을 한 세 개 정도는 제가 볼 때는 조금 어, 너무 막 테트리스 심하게 안 해도 실을 수 있어요. 네 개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 실으시는 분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제가 볼 때 세 개가 좀 적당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안쪽에는 이제 스키스루, 예, 가운데 뭐 또 긴 적재물을 적재할 수 있어서 여기도 할 수, 쓸 수 있어요. 칠 시리즈는 블랙이랑 이 화이트가 아무래도 사용하기에, 그러니까 좀 튜닝을 하고 그 차를 또 꾸미기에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나중에 이게 좀 지겨우면 사틴 블랙으로 무광 wrapping도 생각이 있고, 아니면 투톤 wrapping으로 해서 위에를 뭐 실버나 아니면 골드 이렇게 해도 되게 예쁘거든요. 아, 칠 시리즈가 이번에 이천이십사 년에 S클래스 판매량을 이겼잖아요. 뭐 벤츠의 여러 가지 뭐 악재 이런 걸 떠나서 이 칠 시리즈의 제품과 이런 여러 가지 신사양들이 겹쳐져서 이제 고객분들이 칠 시리즈의 진가를 알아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세븐 시리즈 ambassador로 이제 칠 시리즈를 이용하고 칠 시리즈를 가깝게 보다 보니까 칠 시리즈를 <laughs> 정말 너무 좋아요. 예. 특히 어, 이 접근성이 좋은 칠사공디는 제가 볼 때는 엑스 세븐 그리고 엑스 파이브 구매하시는 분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억 삼천만 원 후반 정도에, 아니면 뭐 법인이다, 재구매다, 뭐 trade-in을 한다 그러면 좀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 그것도 뭐 너무 훌륭한 것 같습니다. 출고하면 이 출고장에서 멋있게 이제 handover ceremony를 하잖아요. 저도 고객이니까 저도 한번 해보려고 거기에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여기가 그 의정부의 자랑 handover zone입니다. 고객님 차만 이렇게 출고하러 왔다가 제 차를 또 하러 오니까 또 되게 생소합니다. 새롭습니다. 그럼 오늘의 주인공 칠 시리즈를 공개합니다. 와, Yes! 아, 근데 진짜 멋있다. 아, 이 크리스탈 헤드라이트 너무 멋있어요. 이 깜빡깜빡 보이, 보이시나요? 이 크리스탈입니다. 보석입니다, 보석. 잘 타고 다니겠습니다. 제가 타고 다닐지 우리 와이프가 타고 다닐지 모르겠지만 오토매틱 도어로 싹 열어가지고 자, 어, 매트 이거 약간 브라운색입니다. 아까 잘 안 보이셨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번 웰컴으로 하얀색으로 한번 나를 맞이해주고 정해놓은 컬러로. 칠사공디가 그 뒷자리 옵션이 좀 빠진 거지 뭐 안전사항이라든지 뭐 첨단 기술적으로 그런 옵션이 뭐 빠진 건 없습니다. 참고로. 무튼 그 칠 시리즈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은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뭐 랩핑이나 이런 크롬 delete도 많이 하시니까 이렇게 꾸며서 타면 또 나만의 또 개성을 또 표현할 수도 있고, 또 요즘 차들이 다 너무 비슷하잖아요. 흰색, 검정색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너무 똑같으니까 또 이렇게 저비용으로 차를 좀 또 매력 있게 또 꾸밀 수 있는 방법이 있는 점도 제 차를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세븐 시리즈를 제가 타면서 또 고객분들이 진짜 실제 운전하면서 궁금해하는 점을 더 전달을 잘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이 칠사공디를 제가 한번 이용하면서 어떤 부분이 또 실제 좋고 어떤 부분이 좀 불편하다 이런 부분을 한번 시승기를 찍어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튼 다시 한번 이천이십오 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 소망하는 일 아니면 또 계획했던 일 모두 잘 되시기를 조스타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여기 비엠더블유 이제 세일즈맨이기 때문에 본업도 열심히 하고 또 하면서 뭐 출고기, 시승기 뭐 이런 리뷰 영상도 잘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안녕. 칠.